안 그래도 좋은 말파이트가 궁이 생긴다면? 이게 들깨궁. 저 부시에서 여기까지 오는데도 궁 거리가 워낙에 넓어서 저렇게 죽으면 진짜 라인전하기 싫어요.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고 많은 분들이 미워하시는 말파이트 서포터를 준비했습니다. 말파이트 같은 경우에 보통 딜이랑 수호자로 나뉘는데 둘 다 괜찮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바꿀 수 있다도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수호자 말파이트로 탱커 역할을 대신해주는 그런 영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주 룬은 수호자를 듦으로써 좀 라인전을 탱킹하게 아군이랑 같이 버텨주는 역할을 띠고 생명의 샘, 뼈방패, 그리고 불굴의 의지를 통해서 좀 탱킹스러운 면모를 추가해줍니다. 그리고 불운으로 피해 맛을 들면은 이제 말파이트 패시브가 쉴드기 때문에 쉴드 깎이고 피 깎이는 순간 피해 맛으로 피해복하고, 그 다음에 뒤에 가서 쉴드 다시 만들어오고 또 피해 맛으로 피해복하고, 이러면 라인전에서 피해 깎일 일이 없어요. 계속 풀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궁극기로 한 명을 잘라내는 것도 굉장히 괜찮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메타가 말파이트 궁을 여러 명 맞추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한타가 일어나기 전에 한 명을 순간적으로 잘라내는 거. 말파이트 궁의 장점이 저지 불가라는 것과 사거리가 굉장히 길다는 거, 그리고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범위가 좋기 때문에 한 명 한 명 자르긴 정말 좋아요. 그래서 한 명 한 명 잘라 나감으로써 계속 수적인 이득을 취하고 Q로 이속 감소, E로 공속 감소, 이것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초반 라인전에서도 굉장히 센 모습 보여주고 절대 6렙 돼야만 좋은 게 아니에요. 후반에도 궁이 없어도 굉장히 CC적으로 좋은 면모를 보여줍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첫 템으로는 저는 내가 원하는 상황에서 한 명을 잘라내거나 아니면 뭐 다인궁을 쓰거나 한 다음에 수적인 이득을 취하고 솔라리를 써주면 되게 쉽게 이길 수 있겠죠? 그렇게 솔라리를 써준 다음에 적팀이 AD가 많으면 가시갑옷, AP가 많으면 심연의 가면을 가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개인적으로 구원 가는 것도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싸움을 일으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힘든 챔피언은 웬만한 util들은 진짜 궁만 생기면 다 잡아먹을 수 있고, 웬만한 탱커 챔피언도 말파이트가 단단하고 공속 이속 감소가 있어 상대할 수 있지만 레오나가 워낙 사기적이라서 레오나 유일하게 좀 밴하는 걸 추천드리며, 레오나를 좀 상대할 수 있다 싶으신 분들은 카르마 밴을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굳이 궁이 없어도 좋지만 궁이 있으면 더 좋은 말파이트 서포터 인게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말파이트가 탱서포 상대로는 워낙에 단단하고 공속 감소도 있어 싸울만한데 딜 서포 상대로는 초반에 좀 사릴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장점이 뭐냐면 딜 서포 상대로 6렙이 되면은 질 수가 없습니다. 피해 맛이라서 피관리도 잘 되죠. 버티기만 하면 돼요, 저희 조합이. 하고 말파 서폿은 패시브 나올 때까지 살짝 버텨줬다가 통. 이게 피해맛 때문에 피관리가 진짜 쉽거든요. 그래서 되게 초반에 버티는 게 편해요. 되게 많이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포션 하나도 안 쓰고 풀피거든요. 그리고 이제 피해맛 쿨 돌면은 또 Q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풀피 되겠죠?
오! 리신님 방어 나이스. 이거 잡겠죠 이거는? 와, 방어 너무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방어 없어 잡지.
더블 킬.
나이스. 이런 식으로 좀 빠졌다가 좀 피 괜찮아져서 다시 한번 합류하면은 말파이트 E 공속 감소도 뛰어나고 Q 이속 감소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초반에도 교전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렇게 스킬을 막 쓰면은 mana가 금방 부족해지기 때문에 말파 서폿은 좀 피해만 때 Q만 쓰다가 호응할 때만 스킬 다 써주시면 됩니다. 그냥 너무 앞서 나오면은 이게 E, 평 하면 빅트로님 오고 계시죠? 다시 한번 슬로우 넣어주고 이게 이쯤하고 빠지면 됩니다.
학생 중입니다.
공속 감소 W nice.
더블
안 그래도 좋은 말파이트가 궁이 생긴다면? 이게 제게 궁. 저 부시에서 여기까지 오는데도 궁 거리가 워낙에 넓어서 <laughs> 저렇게 죽으면 진짜 라인전하기 싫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말파이트 스킬들이 좀 딜이 세가지고 말파이트 딜도 충분하거든요. 근데 이즈리얼이 막 그렇게 딜 잘 나오는 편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컵 내기 정말 쉬워요. 이제 쿨감신 바로 뽑고 올게요. 와, 단단한 거 봐. 이렇게 망갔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진이 진짜 좋으신 분이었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도망갈 데가 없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 호! 쉴드! 나이스. 이제 궁사 1 stack 쌓으러 갈게요. 미드 아니면 top인데 그냥 말파는 워낙에 궁 거리가 길어서 일직선으로 가도 괜찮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연히 궁은 사거리를 줄이라는 것 뿐이었어요, 여러분들. 못 맞춘 게 아닙니다. 이거 잡으면 그냥 용은 우리 거죠? 잘 살아가셨네. 어쨌든 이렇게 앨리스님이 이제 전투 불능이 돼서 용 쉽게 먹을 수 있어서 말파이트 궁은 그냥 편하게 쓰셔도 돼요. 쿨 워낙 짧아서. 일단 세나님 잡으면 되겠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쉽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야? 지속딜 무슨 지속딜이야? 이렇게까지 들어온다고? 나 산 줄 알았는데? 도망갈 수가 없네. 사셨네. 이속 증가! 근데 스펠 다 빼서 이것도 엄청 이득이죠? 와, 세나님 저기 살아? 다행이다. 렝가님 리스키 잘 맞추시는데? 말파이트 궁이랑 알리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저지불가라는 게 제일 크고요. 들어가다가 절대 씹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사거리랑 이제 속도, 그리고 이제 범위, 그렇기 때문에 좀 다릅니다, 알리스타랑은. 여기 안 오셔, 세나님? 정면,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오시면 그냥 궁 쓰면 돼요. 저렇게 혼자 있을 때는. 다이브각 나온 것 같거든요. 적군들 다 멀어서. 빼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리시님 착하시네. 0kill 6death지만 절대 밉지 않은. 뭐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아깝다. 우린 용만 지키면 돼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카이사님은 바로 점멸기 좋거든요. 이러면 굳이 그냥 안 쫓아가고 욕 먹으면 되겠죠? 저렇게 중요한 사람을 물 수 있을 때는 그냥 바로 점멸궁 써도 괜찮습니다. 말파 궁 안 아끼기만 하면 돼요. 또 피오라님한테 점화 걸게요. 싸움 일어나면. 근데 어차피 싸워도 이길 것 같은데. 아, 앨리스님한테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솔라리? 이속 감소? 아, 말파 Q 이속 감소도 진짜 빨라서. 나이스. 이속 증가.
전장의
마나 이제 좀 신경 쓸게요. 마나가 지금 애매해서. 못 맞췄으면 이기지 않을까? 못 맞췄지만 이겼네요. 아, 말파이트가 진짜 라인전도 꽤나 괜찮고 궁극기로 여러 명 맞추려고만 하지 않으면 진짜 좋은 서포터거든요. 여러 명 맞추려고만 하지 마시고 그냥 단타겟으로 맞추면 좋다라고 생각하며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